사주명리? 시간 들여서 굳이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알아서 사주명리 공부해서 운세랑 성격분석 다 해줍니다. 사주 개념 중 십성이 있는데 다들 잘 아시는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입니다. 달력의 일간과 십성이 만남으로서 생기는 관계는 반복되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경우의 수로 따지자면 총 백여 가지 되겠네요. 이번 주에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에 비중을 두어 이야기하겠습니다. 다른 인간을 증오하는 대가는 자신을 더 적게 사랑하는 것이다. 클리버. 유월 일일 운세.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유월 이일 운세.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삼일 운세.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유월 사일 운세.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유월 오일 운세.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유월 육일 운세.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칠일 운세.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유월 팔일 운세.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구일 운세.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십일 운세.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내일은 시련에 대응하는 새로운 힘을 가져다 줄 것이다. 시힐리. 유월 일일 운세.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유월 이일 운세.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유월 삼일 운세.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유월 사일 운세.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유월 오일 운세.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육일 운세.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유월 칠일 운세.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팔일 운세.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유월 구일 운세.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유월 십일 운세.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우정은 기쁨을 두 배로 하고 슬픔을 반감시킨다. 쉴러. 유월 일일 운세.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유월 이일 운세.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삼일 운세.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유월 사일 운세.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유월 오일 운세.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유월 육일 운세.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유월 칠일 운세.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유월 팔일 운세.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구일 운세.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십일 운세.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공포는 미신 때문에 생기며 잔인성을 유발하기도 한다. 비러셀, 인기 없는 수필집. 유월 일일 운세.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이일 운세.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유월 삼일 운세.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유월 사일 운세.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유월 오일 운세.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유월 육일 운세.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유월 칠일 운세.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유월 팔일 운세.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유월 구일 운세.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유월 십일 운세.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생년월일만 댓글로 추가해주세요.